자, 해당 학과의 어떤 그 학문적인 내용들, 그리고 어느 대학에 있으며 어느 정도 성적으로 갈 수 있는가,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어, 고등어티비의 영숙아 대학가자라는 시리즈입니다. 어, 뭐 영숙이가 아니어도 되죠. 영숙이 말고 뭐 철수도 되고 다 됩니다. 그냥 만들어 봤습니다. 부르기 좋게. 영숙아 정신 차리고 너 성적 가지고 어느 대학 갈 수 있는지 좀 따져보자. 어? 그런 다음에 공부의 목표를 세우자. 공부를 뭐 못하면 못한 대로 가면 되는 거고, 잘하면 잘한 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. 더 중요한 건 뭘까요? 자기 목표, 중심을 좀 빨리 세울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현대사회, 뭐 대한민국 사회, 뭐 학벌사회, 뭐 다 뭐 아는 얘기죠. 하지만 공부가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. 이것도 분명한 진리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번 시간 소방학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. 소방학, 소방방재학이죠. 어, 굉장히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소방관, 물론 소방학을 했다고 해서 전부 소방관이 되는 건 아닙니다만, 소방관 고마운 일을 해주는 분들인데 어떤 처우랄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왜 그렇게 잘 안 해놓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삼 디 업종을 만들어 놔버렸죠. 참 절대 전 이해가 안 가더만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자, 소방학이나 이런 과들은 크게 보면 보건계열의 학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소방 어디에 있습니까? 어, 이렇게 지방에, 지방대에 좀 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정시를 기준으로 했습니다. 소방에 관련된 학과들의 정시에서의 학생부와 수능의 반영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수능 반영은 뭔가요? 자, 국수영탐 네 가지 영역을 어떻게 반영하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겁니다. 그 다음 백분위 내신, 어, 정시에서 지원 가능한 점수를 백분위라고, 백분위 평균으로 표시해놨고요. 내신은 수시에서 지원 가능한 점수를 어, 이렇게 표시해놨습니다. 점수가 사실은 그렇게 높지 않죠? 어, 이 소방공무원이나 이런 경우에 처우에 대한 문제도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, 사명감이나 그 다음에 사회에 기여하는 정도, 그리고 초등학생이 존경하는 정도하고는 이 경제적인 거나 사회적 지위라고 하는 것이 이상하게도 뒤집혀져 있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우리나라 사회가 좀 더 선진국이라면, 사실 우리 선진국 아직 아니지 않습니까? 어, 선진국이라면 이런 것들이 개선돼야 되는 거 아닌가, 어, 이렇게 생각합니다.